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끝이 났다, 끝이 났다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끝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계속 고칠 수도 없고 남길 수도 없고 이제 그래서 이제 다 갈아엎는 그런 모습입니다. 갈아엎을 때 그래도 남아있는 사람들은 피하기 위해서 갈아엎습니다. 왜 갈아엎어야 되냐면 온 삶, 몸, 또 모든 환경까지도 아직 성전까지도 완전히 더럽혀졌기 때문에 완전히 갈아엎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이제 그것을 에스겔에게 보여주고 또 그 땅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것이 진행되어집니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다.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환경적인 그런 부분까지도 모든 마음, 생각, 또 제사장, 선지자, 또 모든 백성의 그런 모든 마음과 생각들이 완전히 병들어서, 병들 정도가 아니고 병들으면 고칠 수나 있지, 병든 정도가 아니고 도저히 고쳐 쓸 수 없는 상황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제 끝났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람들도요, 고칠 수 있으면 끝까지 고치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나 고칠 수 없으면 어차피 이제는 끝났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 그것도 남쪽 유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도 마지막 남아있는 그 예루살렘도 결국은 다 무너지고 불타고 성전의 기물까지 다 그냥 쓸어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다 죄악으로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악이 가득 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서는 비상한 재앙 또 정한 재앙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비상한 재앙으로 이것을 정리하는 그런, 그러니까 완전히 그 백성을 다 없애는 그런 게 아니고 피하게 하고 또 한편으로 남기고 정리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보지 못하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까? 하나님께서 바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참고 참고 기다리고 또 말하고 말하고 계속 말해서도 도저히 이제 안 되니까 다 이제 엎어버리고 다 쓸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스겔에게 이제 끝났다. 네. 에스겔은 2차 포로로 끌려간 사람입니다. 에스겔. 네. 그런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또 기회를 주고 있고, 시드기야 같은 그 왕이 그렇습니까? 예레미야가 계속 지금이라도 항복해라.
그러면 살 것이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계속 죄악을 고집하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 막 먹을 것이 떨어지고 둘러싸여서, 그래서 도망가다가 잡혀서 시드기야 왕은 자식들 그 사람들 다 죽고 자기도 눈이 빼져서 포로로 끌려가는, 그래서 감옥에서 평생 지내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기다려주고 용서하시려고 아무리 그래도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끝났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끝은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정리하는 겁니다. 그죠? 우리의 모습도 어떻게 보면 빨리 끝내버리면 참 좋은데 무엇이 끝나는 겁니까? 죄악이 끝나면 좋은 겁니다. 어리석은 생각이 빨리 끝이 나면 좋은데 그것을 계속 붙잡고 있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주시는 약속한 은혜와 평안함과 그런 은혜들이 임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정리가 되어져서 깨끗해져야지만 하나님은 다시 돌아오고 또 백성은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 또 임하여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죄가 끝나는 건데 죄악된 삶이 끝나는 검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안 놓는다는 거예요. 잘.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1차, 2차, 3차, 4차까지 끌려가고 끌려가고 무너지고 무너지는 이런 모습들이 발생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거 한 번에 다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경고성으로 그렇게 하고 했지만 듣지 않아서 이제는 완전히 끝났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볼지어다 그 날이로다 볼지어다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랬습니다. 포악이 일어나서 이것은 이방인들을 하나님께 사용해서 죄악의 몽둥이로 삼는다는 겁니다. 죄악을 다 정리해버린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 안에서 죄악을 이방인의 그 몽둥이로 죄악이 그냥 두들겨 맞아서 그냥 없어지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예수님의 은혜로 씻음받고 고침받는 모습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걸 하나님께 계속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을 안 듣고 계속 고집부릴 때는 습니까? 죄악을 이제 몽둥이로 정리해버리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겠죠. 그죠? 교만해지고 계속 강팍하게 막 향하면 그게 되지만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다 하십니까? 용서하시고 씻어주시고 기억도 하지 않습니다.
이를 어떤 모습으로 죄악이, 그 아픔과 슬픔이, 모든 불의함이 정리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쪽 유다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 안에서 되는 것이 아니고 몽둥이로 이방인의 그 칼날로, 불로, 칼로, 바람으로 다 그냥 정리해버리고 날려버리고 그렇게 정리했다는 겁니다. 네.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진짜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들을 제대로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바로바로 정리합니다. 그러나 깨어있지 못한 사람들은 그냥 칼이, 불이, 바람이 불어서 다 흩어 날라버리고 다 사라질 때까지 고집을 부리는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은 누가 고집을 부리는 거냐면 악한 모습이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악한 모습이. 깨어있는 지혜로운 모습은 그렇게까지 가지 않습니다. 근데 악한 모습은 계속 끝까지 고집 부려서 아예 하나님께서 완전히 다 땅까지 다 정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 아예 몸까지 다 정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교만해지고 죄악에 빠지면 어떻습니까? 몸이, 삶이 고통스러워져요. 고통스러운 정도가 아니고 다 그냥 파멸되어지는 그런 일까지도 결국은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정한 결과입니다. 정한 결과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너희들이 계속 이렇게 돼서 이렇게 병들면 쓸 수 없으면 이렇게 다 갈아엎는다. 아예 불태워버린다. 이것은 죄악의 정한 결과예요. 또 영혼의 죄악은 어떻습니까? 지옥불에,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버리는 거잖아요. 이것이 정한 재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해 주시어서 어떻게 합니까? 죄값을 치러주시고 이 사망길에서 건져주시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천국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정한, 약속한 은혜를 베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말씀하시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죄악에 매여서 슬피 울고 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고, 또 그런 가운데서도 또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냥 은금으로 자기의 또 수단과 방법으로 뭔가를 해결해 보려고 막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떻게 됩니까? 도리어 다 사라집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말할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성전이 여기 있는데 왜 무너지느냐?
네. 그렇게 하고 계속 고집 부리는 건 자기들이 문제가 뭔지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네. 자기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처럼 살았습니까? 아니었어요. 이방인보다 더 했다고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합니까? 다 정리해버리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결국 어떻게 합니까? 은으로도 금으로도 먹을 것을 제대로 사 먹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 다 버려지는 겁니다. 은금이나 버리고 자기들 신과 그런 거 다 버려지는 겁니다. 또 심할 경우에는 선지자에게 묵시를 구하나 헛될 것이요 제사장에게는 율법이 없어질 것이요 장로에게는 책량이 없어질 것이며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란다. 이것은 선지자나 왕이나 제사장이나 장로들이나 더 이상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방법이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안 되겠다 해서 전체적으로 다 이게 쓸어버리는 가지고 방법이 없고 또 그들의 방법이라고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어리석은 교만한 미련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한 권세에 매이면 그들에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살 길을 찾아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엎드려서 나가는 것이 아니고 교만하게 어리석게 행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이 죄악된 결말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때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 죄악에 빠지니까 자기가 하나님처럼 똑같이 올라와서 그렇게 섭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진짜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리어 내가 높아져서 어리석게 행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주의 종들을 학대하거나 죽이거나 그렇게 하면서 머리를 높아질 때 하나 어떻게 합니까? 머리를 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머리가 어떻게 보면 대머리가 되었다. 그렇게 또 표현하고 있어요. 대머리가 되었다. 그 모든 기능들이 다 이제 사라지는, 머리가 머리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왜 하나님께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사람이 주관하는 것이 아니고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공의로 주관하고 계십니다. 예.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알아야지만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가 어느새 돌아옵니까? 그것을 알고 아는 사람들이 돌아옵니다. 다 돌아오지 않았어요. 돌아오는 것도 계속 1차, 2차 이렇게 나눠집니다. 다 알고 돌아왔으면 좋은데 여전히 지금도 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져서. 하나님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알고 있어요. 너희들이 어리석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교만하게 행하는 그런 모습은 아니다. 그냥 겸손하게, 예, 나는 죄인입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깨어있는 모습이고 지혜로운 모습이고 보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 사람은 끝이 없습니다. 끝을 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데 끝이 오겠습니까? 안 옵니다. 그 사람은 날마다 시작되어지고 날마다 더 새롭게 되어지고 날마다 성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더 은혜를 더 풍성히 받으면서 날마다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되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자기가 잘나고 잘나고 잘난 것 같아도 어리석게 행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앞에 겸손하게 나가서 그 은혜를 누리면서 새 사람으로 더 성장하고 성장하고 성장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끊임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살리시며 구원하시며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어나 영원한 영광을 걸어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죄악을 끝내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 사람으로 영원한 생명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